안녕하세요. 하이카중고차 안재현팀장입니다. 매일매일 지금 당장 사도 좋을 만한 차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하시면 한 대도 놓치지 않고 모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사도 좋은 중고차, 오늘 추천드릴 차량은 BMW의 best-selling car F10 5 시리즈 520D 11년형 14만 7천 킬로 완전 무사고 무이력 임페리얼 블루 색상, 차량 가격 1390만원입니다. 차량 사진 보여드리고 성능 설명드린 뒤 왜 이 차를 추천드렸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외관입니다. 이 차량은 상품으로 등록된 지 6일 정도밖에 안 됐고요. 상품화 작업 끝난 지 얼마 안 된 차량이기 때문에 외관 상태 굉장히 좋은 상태입니다. 실물로 봤을 때 실내 그리고 외판 굉장히 깨끗한 상태였고요. 다만 휠에 약간의 기스는 있었습니다. 키로수 현재 14만 7천 킬로고요. 지금 약 10년 정도 된 차량이니까 1년에 14,000km씩 뛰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이 뛴 것도 아니고요. 적당히 뛰신 게 맞습니다. 5 시리즈 기본 핸들입니다. 5 시리즈 실내 모습입니다. F10 520D 모델은 옵션이 많지는 않습니다. 신차가가 6천이 넘지만 옵션이 조금 아쉬운 부분은 맞습니다. 하지만 좋은 핸들링과 뛰어난 연비가 이 차의 가장 중요한 장점입니다. 열선 시트 있고요. 스타트 버튼 그리고 오토 홀드 들어가 있습니다. iDrive 들어가 있고요. 이 약간의 버튼 까짐은 이 F10 5 시리즈의 조금 고질병입니다. 이 부분들은 원하시면 복원 가능하고요. 이 부분은 다른 5 시리즈도 약간 이런 부분은 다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가죽 시트 상태 나쁘지 않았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가죽 상태 전체적으로 깨끗한 편이었습니다. 뒷자리 가죽 상태도 굉장히 깨끗한 편이었고요. 앞자리보다는 뒷자리가 더 깨끗했습니다. 스타트 버튼이고요. 8단 미션이 장착되어 있는 5 시리즈 전자식 기어 노브입니다. 요즘은 다 이런 식으로 많이 바뀌었죠. 그리고 iDrive 조작 버튼이고요. 썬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 타이어는 앞타이어, 뒷타이어 70% 이상 남아 있었고요. 약간의 휠기스는 있지만 크게 신경 쓰실 정도는 아닙니다. 후방 감지기 있고요. 운전석 메모리 시트, HUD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순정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기능은 굉장히 잘 나오고 좋습니다. 성능 점검 설명드리겠습니다. 설명드릴 게 따로 없을 정도로 깨끗한 이력인데요. 튜닝 없고 특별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판금 및 교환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이 차를 추천드린 이유는 연식이나 키로수가 좋은 15, 16년식의 경우 2000 후반대에서 3000 초중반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시기상 신형 5 시리즈도 페이스리프트를 앞두고 있어 더 가격이 내려가 구형과 신형의 가격차가 좁아지는 시기라 제일 좋은 F10 5 시리즈를 사실 바엔 신형 저렴한 차량을 사시는 게 좋은 선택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일 좋은 F10 5 시리즈보다 제일 저렴하면서 상품성 있는 차량을 골라봤습니다. 완전 무사고 무이력 중에 색깔 괜찮으며 저렴한 가격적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 바로 이 차량입니다. 초기 520D 모델은 옵션이 많지 않아 옵션은 거기서 거기고요. 키로수는 14만 7천이라 적지는 않지만 10년 동안 이 정도라면 1년에 14,000밖에 뛰지 않아 키로수는 적당히 잘 운행하신 키로수입니다. 색상도 임페리얼 블루 색상으로 고급지면서 예쁜 색상이고요. 이 차는 가격적인 메리트가 상당합니다. 1390만원이면 그랜저나 LF 소나타 가격으로 BMW 중심 라인인 5 시리즈를 탈 수 있다면 충분한 메리트라고 생각합니다. 실제 시내 연비 13, 14 정도 나오고요. 고속도로 연비는 20 이상 나오는 최고의 효율성을 가진 엔진과 미션이 조합되어 있습니다. 요즘 기름값이 저렴해졌다고는 하나 기름값 아껴서 나쁠 것이 전혀 없습니다. 외제차 수리비 많이들 걱정하시지만 공업사도 많이 좋아졌고 행여나 문제가 있거나 사고가 나더라도 저에게 사신다면 제가 저렴하게 수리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니 걱정하실 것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많이 팔린 차들은 부품도 많고 공업사 노하우도 좋아져 더 걱정하실 부분 없고요. 그리고 11년식 14만 7천인 차량을 걱정하실 것도 전혀 없는 상황입니다. 이상으로 BMW 5 시리즈 추천 영상이었고요. 2부에선 이 차 실물 보여드리겠습니다.